까까 다 먹었어.
까까 또 있어? 우유랑 먹자. 우유 나오면?
응.
와우, 멋지다 여기. 핑크핑크. 어, 바람이 부니까 바람이 부니까 물결 치듯이 움직인다, 핑크뮬리가.
저, 저,
<laughs> 이런 데가 있어.
그러네, 이런 데가 있네.
여기다가 봐봐. 됐을까 안 됐을까? 됐을까 안 됐을까?
헤이크다.
헬리콥터다.
먹었다.
뭐해? 퇴해 퇴.
퇴하세요, 퇴.
먹지 말고 로아나 퇴해. 너 뭐해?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거기서?
아니, 뭐해요?
<laughs> 어?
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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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거야.
뭐 하는 거야?
뭐 줄 거야?
문 거야.
<laughs> 재밌어 로아나? 재밌어?
어디로? 물속으로? 물에 들어가고 싶어? 좀 추울 텐데 물에 들어가면. 아? 어? 그래? 바람 엄청 분다.
나비다, 나비. 나비. 엄마, 여기에 나비가 있어.
어, 나비 있어?
나비. 여기에 나비가 엄마. 여기에 나비가 있어.
무슨 색깔 나비야?
아나, 빨리. 안녕.
귀여워.
안녕.
먹고 싶어? 알파카?
어이, 다 먹으려고 해.
조금만 먹어 임마.
<laughs>
와, 이 새끼 다 먹네.
가자.
루안이 만져볼래?
루안이 봤어?
응.
루안이 만져볼래? 알았어.
안 물어.
안, 안 물어.
<laughs>
안 물어? 물어.
봐봐, 얘 만져도 안 물잖아.
안녕해, 안녕.
안 물어?
얘는 안 물어. 착한 애야. 착하게 생겼잖아.
배고픈가 봐.
먹고 싶어? 아기?
아빠 간다. 루안아, 가봐.
이건 안 먹어. 하나씩 주는 거.
하나씩 주는 거 안 먹어? 욕심쟁이네.
하나씩 주는 건 안 먹어.
안녕.
<laughs> 안녕했어?
안녕. 안녕. 여기
오, 말이다, 말. 어, 말.
응?
버섯이야, 버섯. 루안아, 만지지 마.
만지지 마.
보, 독이 있을 수도 있어.
루안아, 만지면 안 돼. 일로 오세요.
버섯은,
안 돼요!
버섯 만지면 깨꼬닥 할 수 있어.
루안아, 깨꼬닥에 일로 와.
조심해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
이야?
어, 버섯.
아, 어, 아빠, 엄마, 이게 부탁이야?
버섯이야. 조심해.
이것도 부탁이야?
버섯은 함부로 만지면 안 돼.
이것도 부탁이고, 이것도 부탁이고.
맞아. 진짜 체험, 체험학습 쩐다, 진짜. 새끼들 온다, 저기 뒤에.
어디? 어, 루안아, 새끼 들어온다.
어, 뛰어와.
아이, 귀여워.
뛰어와.
아, 딱 자기 엄마구나, 저렇게.
아,
아, 귀엽다, 얘. 오, 귀여워. 강아지처럼 생겼어. 귀엽다.
너무 귀여워. 로아나, 엄마 맘, 엄마 우유 먹고 있어, 알파카가.
딱 엄마가 색, 자기 엄마를 알아보네. 아, 얘 엄마는 쟤인가 봐. 엄마한테 간다. 엄마를 다 찾아가네, 저렇게. 편애하는데? 갈색, 갈색을 편애해.
갈색 엄마가 말랐어.
그러니까, 편애하나 보다. 갈색한테 주고 올까?
엄마다, 엄마.
응. 로안이도 엄마 있잖아, 그치?
지켜라.
응, 엄마가 지켜줄게.
아, 나 무서워? 알파카 착한 거 같아, 엄청 착해, 얘네들.
애기 없다.
우리 저 갈색 애기한테 한번 가볼까? 안녕. 안녕.
나를 맞춰볼래.
너 아이도 만져봐, 한번. 아빠가 들어줄게.
부드러워.
응.
응, 부드러워서요.
망 물어?
아니, 안 물어. 만져봐. 안녕.
<laughs>
<laughs> 아이, 귀여워. 만져줘. 아이, 귀여워.
엄마. 하이.
너 어디서 왔어 다? 왜 이렇게 많아?
너 계속 리필해 나온. 엄마 언니가 봐. 건들지 않아. 이거 부드러워?
응, 부드러워.
마실래?
얘도 만져볼래?
엄마가 맞다.
차이도 좀 마실까? 선글라스 조금 써.
아기야, 얘도. 아기야, 아기. 만져봐. 아기.
고양이야?
아니, 알파카야.
알파카야?
알파카 아기야. 아기 알파카야.
얘 좀 맞춰볼까?
만져봐.
착하다.
완전 맛있고.
만져봐.
묻어요.
부드러워. <laughs> 안녕.
아, 얘 이름이 유채래.
아, 유채야, 유채?
어, 유채.
얘한테도 가볼까?
로아나 뒤로 가면 안 돼.
어, 만져. 그렇지, 만져봐.
<laughs>
한 번 더 가서 만져줘. <laughs> 옳지, 천천히, 옳지. <laughs> 또 가- 천천히 가서 만져줘. 천천히 앞으로 가서 만져야 돼. 뒤로 가지 말고. 뒤로 가면 무서워하니까 앞으로 가야 돼. 봐봐. 이리 와봐. 알파카, 안녕.
알파카 안녕.
왜 화났어, 로아니?
<laughs> 얘는 우리를 귀찮아 하나 봐. 다른 애한테 가자. 이리 와.
로아나 온다. 로아니한테 온다. 로아니한테 온다.
엄마가
도망가자고?
<laughs>
근데 엄마가
누구한테 줄 거야?
예.
얘한테 줄 거야?
얘한테 주, 얘한테 줄까? 로아나?
어?
똥 색깔.
누구한테 줄 거야, 아기?
여기야 제.
어, 여기한테 줘. 에이, 귀여워.
얘한테도 주고, 로아나. 골고루 주자. 또 얘한테도 주자. 자, 들어.
로아니가 줘야지.
얘는 왜 이렇게 못 먹냐? 로아니가 줘.
아, 저 안에서?
이제 들고 줘.
아, 그래?
엄마 먹어.
여기 있네, 여기 얘 온다.
어, 얘한테 줘. 옳지. 이야. 그렇지. 아니, 들고 있어야지, 로아니가. 들고 있어야지. <laughs>
우와.
우와.
발 이렇게 무릎 꿇었어.
어. 우와. 사료가 있어서. 자, 로안이 이거 이거 자, 이걸로 도, 저, 잘 들고 있어야지. 그러니까 로안이가 딱 잡어, 꽉 잡어 여기를. 잡어, 꽉 잡어. 꽉 잡고 놓치지 마. 다시 줘, 쟤한테 줘. 꽉 잡어, 꽉 잡어. 가까이 가. 아니, 로안이가 들고 있어야지. 들고 있어봐.
바닥에 놔둬.
바닥에 놔둬?
먹어. 저기 꿀 털렸어.
자기도 줘볼래?
우유, 우유 가져. 우유 가져. 우유 가져.
<laughs>
많이 왔어요. 이야! <laughs> 가자 이제 맘마 먹으러.
로안, 아니 너무 때리지 마. 그리고 물어 로안이. 살살 해야 돼, 살살.
로아나 때리면 안 돼.
살살 해야 돼. 살살. 그렇지.
커야.
<laughs>
살살 해야 돼. 가, 로안 이제 가. 가자. 초코. 초코.
커.
초코 맞춰.
초코 만졌어?
빨리 맞춰봐.
로한이 공놀이 해야 되는데, 아빠랑.
어머! 어머!
으잉.
어머!
공 빵 차볼래? 저거?
로한아, 공 차고 와봐.
공 빵 차볼래? 저기 있다.
어디 가, 로한이? 어이, 넘어졌어. 괜찮아?
근데 저 공 있잖아. 공, 축구공. 축구공 빵 차봐.
가자, 로한아. 이제 집에 가자.
아, 아, 이리 안 가.
로한이 자러 가야지.
이리 안 가. 진짜. 응, 가지 마.
로한이 어디 갈 거야?
여기 좀 놀까? 알아?
진짜. 아, 엄마, 빠빠.
너 엄마랑 빠빠이 할 거야?
아빠, 초코 물가.
초코 보러 갈까?
아, 초코. 마시러 갈까?
초코 보러 갈까?
어, 초코. 초코.
초코야, 초코야, 이거. 봐봐.
왔어.
응, 아빠, 아빠, 내 이거 싶어. 네.
너 내리고 싶어?
왜 무서워?
재밌지? <laughs>
재밌어, 무서워.
무서워, 재밌어?
재밌어.
재밌지? 하나도 안 무섭지? 하나도 안 무섭지?
로한아, 이제 우리 낮잠 자러 가자.
이거 사과 있을 거야. 여기요. 여기 또 보석 있어.
버섯이 있어?
여기도
어, 거기도 있네.
또 보석 있어. 여기도 보석 있어.
음.
여기도 보석 이거 여기도 보석 있고 여기도 보석 있고 여기도 보석 있고. 엄마 됐다. 이거 배야?
아?
어, 이거 배야, 로아나.
아빠, 엄마, 아빠.
응?
응.
배 타고 아빠.
응.
여기 배 타봐.
아빠는 너무 커서 안 들어가. 이거는 애기들만 타는 거야.
너희만 타니까.
아, 애들만 타는 거야. 아빠는 커서 안 들어가.
왔어.